네, 안녕하십니까. 가보샘TV입니다. 제가 좀 날씨가 찬바람이 불어서 마스크를 썼습니다. 말소리가 좀 정확치 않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그 헌재에서 우리 윤 대통령님의 그 8차 변론인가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지금 그 헌재는 못 가고요. 그 지금 원주 시내에서 방송을 켰는데요. 우리가 뭐 헌재 앞에 가봐야 그 좁아서 헌재 그 앞에 경찰들이 막고 있어서 뭐 촬영도 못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거기가. 그래서 우리가 전 국민이 제각기 할 수 있는 자리에서 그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목소리를 외치고 제각기 할 수 있는 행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국민이 제2의 건국하는 심정으로 저마다 제각기 깨닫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위치에서 나라 사랑하는 마음, 또 그 우리의 그 주권을 찾기 위한 노력을 제 자리에 제각기 제 자리에서 열심히 외치고 깨닫고 전파하고 그래 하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국민이 한 곳에 다 모일 수는 없는 거니까 제각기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외침에 동참해서 매일매일 우리가 삼시세끼 밥을 먹듯이 시간 나는 대로 서로 서로에게 의견을 묻고 전하면서 이런 국민 행동이 필요한 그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모여서 우리가 하는 것은 그 일시적인 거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 주권을 찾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이고요. 많은 앞으로 우리가 대통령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국민이 생활 속에서 주권을 찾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집회를 하고 한 군데 모여서 낼 때 소리를 낼 때 내는 거지만은 이게 우리가 상시 항상 생활 속에서 자나깨나 자기 직장인은 직장인 속에서 농업인은 일터에서 이렇게 우리가 새마을 운동 하듯이 이렇게 해야 돼 주권을 찾을 수 있는 거니까 하루하루 뭐 모이는 날만 기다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이 스스로 자나깨나 항상 그 외쳐야 하는 것이니까 뭐 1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 100년이 걸릴지 모르지만은 저 좌파 빨갱이들이 70년 동안 작업을 해왔듯이 우리 자유우파 국민도 10년이 걸릴지 20년이 걸릴지 기약도 없지만은 주권을 찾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지 않으면 주권은 거저 주어지는 게 아니다. 그런 생각으로 국민 저마다의 그 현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주권 찾기, 제대로 된 국민이 되기 위한 그런 노력을 부단히 하지 않으면 우리는 진정한 주권을 가진 그런 국민으로서 살기 힘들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지금 우리가 보면은 해방되고 그 이후로 한 번도 우리가 진정한 주권을 가진 국민이 아니라는 게 이번에 그 확실히 밝혀졌지 않습니까? 예. 그죠? 그 재판, 판사, 검사, 판사들이 조종하는 대로, 우리가 빨갱이들이 조종하는 대로, 지방 기관장이든 대통령이든 국회의원이든 그자들이 조작하는 대로 당선이 된 거고, 우리 국민이 백날 뭐 투표를 해봐야 그건 아무도 하나 소용없는 것이었다는 게 이번에 모든 것이 지금 드러나고 밝혀진 것입니다. 대통령이 돌아오시는 건 돌아오시는 거고, 우리 국민은 국민 나름대로 노력하고 투쟁하지 않으면은 대통령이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국민이 깨우치면 깨우치는 대로 외치고 행동하고 이렇게 해야 주권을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뜻도, 그 계엄령의 뜻도 알리기 위한 것이니까 그 뜻을 잘 받들어서 깨어나고 깨어나게 하고, 이런 우리의 그 국민의 그 범국민적인 자각이 있어야 제2의 건국이 가능한 거고요. 대통령님의 뜻도 우리가 잘 받드는 게 됩니다. 어디 집회에 나가서 꼭 외치는 게 아니고 우리 국민이 스스로 일상생활 속에서, 모든 생활 속에서 우리가 그 주권을 찾기 위한 그런 노력, 그 주권을 찾는다는 게 가만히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되겠죠. 외쳐야 됩니다. 외쳐야 돼. 옆 사람에게 외치고, 자식들에게 외치고, 조상들에게 외치고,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말을.
이게 바로 빨갱이들이 잘하는 선전선동의 그 작전인데요. 빨갱이들은 이 선전선동, 거짓을 전파하는 그런 그 집념 이런 거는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예. 거짓말이지만은 10번 외치고 100번 외치고 10,000번 외쳐가지고 사람을 세뇌시키는 그런 작전이 빨갱이들의 작전인데요. 우리도 그걸 해야 됩니다. 그거 100번, 1000번, 10,000번이라도 외쳐가지고 상대방을 깨닫게 만들고, 이렇게 우리가 온 국민이 해야 우리 주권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국민은 그동안 일도 열심히 하고 멋진 국민이 됐는데요. 주권은 여태 우리가 한 번도 자기 스스로 우리 국민을, 우리 대통령을, 우리 국회의원을 우리가 뽑지 못했다는 거, 이 점을 우리가 안타깝고 참담하고 치욕스럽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진정 해방된 게 아니구나, 이것을 알고 일제시대 때보다도 더한 우리가 눈가림 속에서 우리 국민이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거, 일제 36년이 아니라 우리가 70년 넘게 저들의 눈가림 속에서 우리가 정말 2등 국민으로 우리가 살아왔다는 거, 이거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 주권이 없는 국민은 2등 국민도 아니고 3등 국민도 아니고 국민도 아닌 겁니다.
정말 치욕스럽지 않습니까? 우리 국회의원 하나 우리 손으로 못 뽑았다는 거 참담하게 생각하고 이 처절하고 비참하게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일제 36년에 그 2등 국민으로 사는 것보다도 더한 치욕적인 그런 우리가 70년이었다. 이것을 깨닫고 정말 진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우리가 새로 태어나고 새 국민이 되어 우리가 정말 국민다운 그런 국민의 위치를 우리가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밥 세 끼 먹고 등 따시고 여행 가고 놀러 가고 이게 무슨 뭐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진정한 국민이 되는 게 이게 진짜 멋있는 국민이고, 예? 잘 사는 국민이고, 정말 세계 국민이 부러워하는 그런 대한민국 국민이지. 그거 뭐 돈 한 푼 더 번다고, 남보다 좋은 차 끌고 다닌다고 멋있는 국민이 절대 아닙니다. 돈 한 푼 덜 벌더라도 주권 찾기 그런 계몽운동에 온 국민이 나서지 않으면은 정말 우리는 보잘것없는 비천한 그런 국민으로, 국민도 아닌 그런 족속으로 우리가 길이 길이 남을 것입니다. 정말 분개하고 분노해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정말 선진국이고 제대로 된 우리가 국민이 되기 위해서는 정말 이게 처절하게 최선을 다해서 그 주권 찾기 그런 운동을 하지 않으면은 아주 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 주권 찾기, 예, 밥 먹을 때나 잘 때나 그 일할 때나, 예? 정말 진정한 국민이 되기 위해서는 1등 국가, 진짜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는 이 주권이 있는 진짜 그런 국민이 되기 위해서는 사생결단 정말 처절하게 싸워야 됩니다. 우리는 진짜 이 깨어나지 못한 또 반국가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도처에 있고 40% 50% 이상 좌익적인 생각에 물들어 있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설마 설마 뭐 이렇게 안이한 생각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쁘다면은 정말 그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정말 자존감 있는 그런 국민이 되기 어렵다고 봅니다. 아무리 뭐 배부르고 등 따시고 그러면 뭐합니까? 정말 그 하나의 국민 개체로서 주권이 없는데, 이게 바로 개돼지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개돼지. 주권이 없으면 개돼지예요. 개돼지. 이게 개돼지라는 거예요. 정말 새끼 밥 빌어 먹어도 주권이 있는 국민이 그게 멋있는 국민이지. 예? 주권이 없는 국민이 좋은 차 벤츠 타고 다니고, 캐딜락 타고 다니고, 높은 빌딩에서 살아봐야 그거 개돼지입니다. 개돼지. 높은 교육률, 좋은 대학교 이렇게 나오면 뭐합니까? 주권이 없는 국민인데.
우리가 우리 부모님들이 또 70대 80대 이 부모 어르신들이 자식들 많이 가르치고 훌륭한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도 노력을 했는데 좋은 대학교, 좋은 직장 이렇게 가지면 뭐합니까? 주권이 없는데, 주권이 없는데. 우리 어르신들이 고생해서 이렇게 잘 사는 나라 만들었지만 진정한 그 우리가 우리나라입니까? 내 나라입니까? 주권이 없는데 개, 돼지, 노예밖에 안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지금 이 시점에 와서 저 나라가 정말 이렇게 잘 사는 나라를 만들었는데 우리 그 어른들, 부모님들, 분들이 간과한 게 바로 그 이 주권을 망각하고 그저 춥지 말고 배고프지 말고 이런 것만을 생각하다 보니까 이 주권에 대한 정말 자존심에 대한 이런 국민이 되기 위한 그러한 그것을 좀 간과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 정말 저기 이제 저 중국 종중, 응? 종중 종북 이 중국에 우리가 나라를 정말 쥐도새도 모르게 우리가 침략당해서 완전 정복당하기 1초 전이에요. 한 5초 전이에요. 5초 전. 예. 그 중국에게 이게 알게 모르게 다 뺏겼는데 정말 좋은 빌딩에 들어놓 있고 좋은 차 타고 유람 다니고